안녕하세요. 최대 전통시장 경동시장에 나와 있고요. 콩이 종류별로 아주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또 콩 까는 장소도 있네요. 할머니, 할아버지, 손주까지 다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마늘은 지난주 폭락 가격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또 항암에 좋다는 홍산 마늘까지 나와 있네요. 네, 그리고 과일 가격이 아주 엄청나게 내려갔고요. 또 홍매실, 매실 어떤 것이 좋은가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할까요?
울타리 방콩, 완두콩, 강낭콩.
아니요.
나는
아니요. 여기서 사셔서 까시는 거 까셔가지고 껍질 버리고 알바.
자, 울타리 방콩, 완두콩, 강낭콩. 야, 주월 세 근에 만 원.
아, 요새 이 콩이 아주 유행이구나. 완두는 하나 사다 놓고 콩만 완두는 거의 끝나.
오늘 완두 싸게 팔아요, 싸게.
네.
만 삼천 원, 만 오천 원, 만 칠천 원.
이건 얼마예요? 아니, 요거 만 원.
만 원, 만 원.
아버지 오이 가져가셔. 지금 오이 세일하고 있어요.
너 싫어?
자, 오이 세일이야.
뭐 엄마 나한테 줘. 아니, 이만 오천 버리고 가려고.
그거 무슨 콩이에요?
호랑이 콩이에요.
호랑이 콩?
호랑이.
아, 이거 손수 다 까시나 봐, 그냥?
네.
어, 재밌어요?
재밌죠?
<laughs> 아, 이게 그냥 가지고 가시면 무거우니까 이렇게 까가지고 가시는구나.
무겁잖아요. 예, 예.
어. 야, 이거 얼마 주고 사셨어요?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네.
어, 알이 굵으니 좋으네.
네, 좋아요.
우리 어르신은 강낭콩이네.
아니, 완두.
완두콩 참. 아, 완두콩.
완두콩.
이거 얼마 주셨어요?
이거 만 오천 원어치요.
만 오천 원? 삼 킬로그램에? 어이, 막 반은 까셨네.
예.
오, 어, 커피. <laughs> 이렇게 심심찮게 앉아가지고들 동무해가면서 까면
또 껍데기 한 게 많아.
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우린 요런 게 많아.
<laughs> 근데 우리 어르신은 저 혼자서 외롭게 까시네, 그냥. <laughs> 외롭게 까셔. <laughs> 자리가 없으셔가지고.
많잖아요. 저 많.
좋아요, 이 자리.
좋아요? 어.
이 때문에 제일 좋아요.
<laughs> 어.
뭐 이런 거 촬영하러 오셨나 봐.
아유, 이렇게 까시는 거 보면 재밌어가지고.
음.
어디 갖다 올려, 올리려고요?
예, 예, 예.
어디다 올려요?
예, 이제.
까는 방식이 있어요, 여기도.
아, 그래요? 어떻게 까는 거예요?
예, 아니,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 까면은 잘 안 까이고, 여기다가 까면은 이제 이렇게 잘 까여요.
아, 하나, 예, 예. 아, 어, 아,
예, 여기다가, 여기, 여기 뿌리 있는데, 여기, 예, 여기 까면은, 저도 잘 까여요.
예, 예, 위쪽으로. 음,
똑같네.
가만 있어봐.
이게 줄기잖아요.
예, 예.
여기, 여기, 요렇게, 요렇게, 콩이 요렇게 열어가 있지.
그게 위. 음, 음, 예. 그럼 그 줄기 쪽으로 해야 된다.
예. 저는, 저는 이쪽으로 하는데.
아, 아, 그쪽에.
예. 이것도 이때 이렇게 있지 아무 때나 콩 까는 게 없으니까.
글쎄, 여긴 장소가 아주 딱이네.
예.
이제 쭉 가요, 이제.
예?
가을까지 가지.
그러면 쭉까지
가을까지.
아, 이렇게 가을까지 진행하는 거예요?
가을까지 그럼. 그러면 제비콩 뭐 무슨 콩 무슨 콩 콩도 여러 가지예요.
예.
팥 나오고 뭐.
요거는 이제 반짝하고 끝나고 완두콩.
아, 이게 이제 끝날 때 안 됐어요, 완두콩?
좀 있으면 끝나요, 이거는.
그렇죠.
근데 이제 저런 건 계속 나오죠.
음. 콩값이 나고. <laughs>
저, 저게 더 이쁘다, 홍화. 그지? 저거.
생활의 달인이라고, 생활의 달인 손이라고 찍어주세요.
예?
<laughs> 생활의 달인 손.
지가 생활이 달인이라고.
아, 생활의 달인이시라고?
달인이라 잠깐데요.
아, 그러면 가만있어. 생활의 달인이시. 어떻게 까시나 한번 봐야지.
잘 까잖아요, 이렇게.
그거 빠는, 까는 방식이 있지 않아요? 진짜 빠르시네.
평생 처음으로 하는 거예요.
처음?
평생 처음.
에이, 그러면서 뭐 달인이라고.
아, 이 정도 달인이죠.
<laughs>
그런 게 그런 소리를 하지. 맨날 하면 달인이라 하겠어요.
음. 어, 이게 함께 오신 거예요?
예?
함께 오셨어?
예. 혼자고.
같은 손자? 아, 진짜 제,
얘, 얘도 태어나서 처음 한, <laughs> 처음 하고 이런데.
그 인생 공부 제대로 하는 것 같아, 학생? 응? <laughs> 아이고. <laughs> 재밌다, 재밌어.
평생 처음으로 이거
저도 언제 와가지고 까야 되겠다, 이거. <laughs>
빨리 하고 빨리 가서 장어 먹어야지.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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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아, 이거 완전히. 근데 우리 어르신은 속도가 느리셔.
예?
예? 달인이 아니신 것 같아요. <laughs> 연습을 좀 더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잘 가잖아요.
그래? 오. <laughs>
제비도 맛있고 호랑이도 다 맛있어요. 호랑이는 이만 오천 원부터 이만 육천 원, 삼만 원 그래요. 아, 이만 팔천 원, 삼만 원.
와.
이거 더 말려야 되죠?
어우.
개수 맞아요?
계속 오십 개 맞아요. 모자라면 채워주고 하는데 맞아. 이거는 끝에 이건.
나 언니만 믿고 가져가요. 안 먹어봐도 되니까.
안 들어와 있네?
예, 가지 하나 주세요.
예, 예.
홍삼?
지금 택배로 가면 난리 나요.
이게 진짜 항암에 좋은, 좋은 건가?
예.
그래? 아, 이거 누가 개발한 건가요?
원래 원래 마늘이 암에 좋은 거예요. 그렇지. 근데 홍삼 마늘은 더 좋은 거지요.
아, 이거 뭐 누가 개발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새로
개발한 게 아니고 이게 원산지가 몽골산이에요, 몽골산.
예. 예. 몽골산? 아.
적펜산처럼 다 외국서 들어와서 퍼진 거예요.
예. 아, 이런 것도요? 음. 원래 우리나라 토종이 아니에요.
우리 왜 예를 좀 저 의성 육조.
의성?
의성.
아, 그게 재래종이 우리 거구나. 아.
아니요, 토요일이라 일찍 끝나볼까 봐.
어?
원래 이거라고.
이게 만 원이래요? 이게 진짜 좋은 거예요? 작은 게 좋은 거예요?
그러게.
어, 어, 눈 잘 보이시나? <laughs> 제가 안경 써야 보여요.
이게 들어가.
아니 그냥 가.
여기 있잖아요. 예예. 이만 삼천 원.
아이고,
이런 거는 삼만 원도 가져가요. 오 킬로그램 엄마. 엄마 제품 이런 거는 오 킬로그램 삼만 원도 가져간다고. 큰 거. 갖다 하나 담아요 엄마.
이건 두 개를 갖고 가. 두 개를 갖고. 자, 호박 이천 원씩. 자, 천 원, 천 원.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예, 토종이에요. 완전 산.
아, 산에서 나는 거.
진짜 백이, 예, 예.
음.
다 진짜 백인데, 이거 선별해서 작은 것만 추려오고, 이거는 굵은 거 따로 추려오고.
아, 이건 좀 큰, 아, 큰 거는?
이건 좀 굵어서 이만 팔천 원. 예, 저울이 좋아요. 십 킬로그램 넘어요, 저희 거.
아, 그래?
예.
좋다, 이거, 진짜.
신선도가 좋죠. 저희는 도매집이라 오늘 오늘 다 출하시키기 때문에 아무래도 망에는 들어갔다 놨다 하면 쓸리기도 하고 저울도 빠지고 말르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마대로 담그는 게 좋은 거예요.
음, 음.
작업을 잘해요. 저는 개인 하주들이 하기 때문에 우리가 시켜요, 작업을. 모든 물건을 깔끔하잖아요.
아, 좋아요. 어, 이거 호박도.
예, 이거는 노지 거예요.
음,
노지가 터진 지가 한 오 일밖에 안 됐어요.
그래?
예, 아직 가지는 안 나오고 하우스는 일 년 삼백육십 일 계속 나오는데 예, 지문은 이제 노지 거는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어, 어, 야,
맛이 이거는 달고 좋아요. 단단하고 몸이 햇빛 보고 자란 거라.
그래. 맛있게 생겼네.
예, 깻잎도 이거는 학교 급식용 유기농 깻잎.
음, 아, 학교에도 들어가요, 이게?
예, 예, 학교 급식, 그 동네는 급식용만 농사 지어서 오늘 주말이라 안 들어가잖아, 학교 급식이. 그래서 상해로 저희 위탁으로 먹는 거예요, 하수가.
음,
걔가 향긋하니 매력적인 맛이 나와요.
음. 어, 굉장히, 음, 굉장히 크네.
밀한개라고 다 좋은 거 아니에요.
이파, 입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요 정도면 큰 거 아니에요.
그래?
딱 좋아요. 너무 잘면은 사 먹기가 조금 그래요.
아, 그래? 음. 하긴 뭐 싸먹긴 딱 좋네.
딱 좋아요. 요 정도 돼야 삼사 먹지.
음,
그거 이걸 삼사 먹지 뭐 따로 뭐 나물을 먹을 수는 없잖아요.
마, 맞아.
삼용이기 때문에.
어.
아, 근데 이게 호박잎 맛있, 맛있어요, 이거?
예, 호박잎이에요. 어유 맛있죠. 얘는 울타리 늙은 호박 되는 호박잎이라 맛있어요.
아, 그렇구나.
요, 요가 작업 다 뛰는 호박잎만 작업하는 사람이에요.
아, 이게, 이게 그러면은 더 소득이 더 좋은가 보죠?
응, 뭔 얘기인지 아시죠? 있어. 그렇죠, 그렇죠. 소득이 괜찮으니까.
오, 그래요? 어.
노시가 되게 달아 맛있어요. 가져가요. 이천 원.
근데 저기 할머니들 뭐 하세요?
이제 엄마 그렇게 고르면 안 돼. 이거 무디친 것만 딱 가져가야 돼.
만 팔천 원짜리 없어, 남고. 이게 남고야, 남고.
응.
이게 남고 써진 거. 어디 갔어, 남고. 여기, 예, 남고예요, 남고.
양보라고? <laughs>
이거 빨간 거는 그런 거 없어요. 백날 돌아다니 마요.
이게 홍, 홍매죠?
홍매요, 홍매.
홍매죠? 어.
엄마, 이거 인터넷에도 육만 원이요. 이런 건 칠만 원 가까이 돼.
아니, 물병이로 몇 병 나올까?
다섯 병 나와요, 다섯 병. 페트병이.
애기 다섯 병 나온다.
예, 예. 이런 거 하면 세 병 나와요, 세 병.
이거는?
예, 이런 거는 만 칠천 원짜리, 엄마가 말하는 거 만 칠천 원짜리 네 병 나와요, 네 병.
저거는?
저거는 많이 나오지, 사만 원짜리니까 사만 팔천 원 하니까.
다리 아파서?
아니야, 어지럽고 막 이상하더라.
네?
어디는 어떻게 파세요?
이만 오천 원이야, 한 짝에.
한 짝에?
예, 예.
한, 한 관이에요? 어.
좋은 거나 그냥 금방 번쩍.
할머니들 뭐 하세요?
이제 콩을 사러 오셔갖고 까고 알맹이는 가져가시고 껍데기는 이제 여기다 놓고 가시는 거예요.
아, 무거우니까.
예, 예. 재미삼아 놀이삼아.
홍매실이 좋은 게 청매실이 좋은 거예요?
그거는 홍매실은 향이 좋아서 홍매실하고 청은 청대로 또 달라요.
응. 네. 아, 그래요?
예, 예, 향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 향이 좋구나, 홍매실은. 그 사람들은 주로 뭘 좋아해요?
나름이에요, 다.
그래요?
예.
어, 가격 차이는?
가격 차이는 한 오천 원 정도 차이 나요, 같이.
아, 그래요? 예, 많이 파세요. 예.
예.
청에.
콩이에요.
얘는 얼마예요?
삼만 오천 원이에요.
데쳐갖고. 엄마 내가 서비스 삼천 원짜리. 나 누군가 했네.
요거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짜리 알 좋은데?
저 어떤 게 이만 오천 원, 이건 이만 오천짜리 하나 주고.
이거 이만 오천 원.
이게 알 좋은 거야?
예, 알 좋아요. 싸고 좋아 이거.
보자, 이거 누래진 것 같은데.
아니, 누른 게 좋은 거야.
어, 잘 여물었잖아요.
이거 하나 해.
어.
이거, 이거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사만 원 내줄게.
싼 물건이 아예 없어요, 사장님. 거짓말 아니고 최하가지고 오늘 삼만 오천 원.
얼마예요? 그건 엄청
이런 거 오만 오천 원.
홍매실이죠?
홍매실 제일 큰 거. 음. 이건 청매고, 청매 제일 큰 거.
근데 홍매실하고 청매실하고 어느 게?
이건 엑기스마예요.
아, 엑기스가 많이 나와요?
네, 홍매. 예.
그럼 가격이 더 비싼가요?
아니, 똑같아요. 큰 거는 크면 비싼 거예요.
아.
큰 거는 오만 오천 원, 좀 적으면 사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음.
다리, 다리, 다리.
Có hai cái mai nó khác nhau đây này, cái mai này mai xanh, cái mai này mai vàng này. Nên là lấy cái này mai này, lấy thử một cái mai xanh này.
자, 오징어 들어가세요. 자, 랍스타요.
자, 전부 끌어봐요, 전부 헐떡먹여. 아, 고르면 됩니다. 골라보시오. 완전 전부 헐떡먹여. 아, 고르면 됩니다.
카드 되죠?
예, 카드 됩니다. 네 마리 만 원이에요.
자, 예, 찌만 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언니가 잡으면 열 때문에 안 되고. 네. 한번
아, 골라요, 골라요.
아, 똑같지 않냐?
이거 크다, 이거. 이거, 이거.
네, 여섯 마리 만 원.
한 걸로 드려줄까?
네, 그거 한 마리야. 네, 빨리 했어요.
자, 조기 여섯 마리 만 원, 열 마리 만 오천 원. 자, 조기 만 원씩.
자, 만 원 드려요, 참외 전부. 성주 용암 참외요, 만 원. 자, 만 원.
골라가지고요, 일곱 개.
다 만 원 전부. 전부 드려, 만 원에.
열다섯 개가 넘나 봐요.
열여섯 개요?
열여섯 개요?
예. 자.
오셔서 들리잖아, 어디가.
굵고 작고.
아주 신선하게 해놓으셨네. 이파리 딱 튀어나와가지고.
예. 이게 이거하고 종류가 틀려요.
어, 종류가?
여기는 경기도 거, 이거 전라도 거, 고창 거.
어. 어느 게 더 좋은 거예요?
이게 더 맛있어요.
전라도?
당도가.
아, 이걸로 술 만드는 거 아니야? 어, 당도가 더 좋다고요? 이게 어디, 순창?
응.
어, 생긴 거 똑같은 거예요.
경기도 거. 아니 그럼 아저씨 안경을 더 두꺼운 거 써야 되겠구만.
어. <laughs>
어떻게 똑같다 그래. 아 진짜.
아, 좀 다르긴 다르네.
여봐 어떻게 똑같아.
음.
여봐.
전부 새카마니까 똑같은 거.
응.
<laughs>
그럼 안경 다시 바꿔야 돼.
이거 어디는 국산이에요?
아유.
그러면
하나 먹어보면 안 돼요?
아니 먹어보면 되지 왜 안 돼? 맛이 진짜 좋은 거예요.
설, 설탕이야, 설탕.
예, 설탕이에요.
어.
아버님 찍고 들려, 들려가세요.
가져가라고?
네, 사가세요, 아버님.
음.
맛있어.
그래요? 어.
제가 제일 많이 드립니다.
성, 성주? 성주 거네.
네, 꿀참외 드려가세요.
음.
맛있어요.
아, 이게 참외가 점점 싸지나요?
형님 좀 싸시는데 시장에서 저희가 제일 많이 드려요. 맛있어요, 언니. 꿀참외, 꿀참외 주세요. 아홉 개 저희가 많이 드려요. 푸짐해. 푸짐합니다. 네, 맛있어요.
어, 이게 몇 개나 담으신 거예요, 이거? <laughs>
어, 아, 어떤 거요?
참외?
이거 열 개요.
열 개요? 어, 열 개 오천 원이네.
조금 담으면 열한 개 담은 것도 있고요. 보통 열 개, 열한 개, 열 개가 많아요.
어, 그래.
씨알이 너무 잘 되네.
근데 매 엑기스 담는 건데 뭔 상관이에요? 이거는 얼마예요?
삼만 오천 원이요.
요거요? 큰 거?
네, 삼만 오천 원.
못해서 그렇지.
이건 얼마예요, 이거?
그거는 오 킬로그램 이만 팔천 원이에요.
짭짤, 짭짤이에요, 이거?
짭짜리 아니고요. 짭짜리는 끝났고요.
어.
지금 다 철원, 강원도 철원 찰토마토예요.
아, 이, 이것도 아, 아니에요, 그럼? 예, 비슷하게 생겼, 음.
아니죠. 그것도 짭짜리라고 써놓고 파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 그거 아닌 거예요?
아니에요.
음.
검은 토마토예요.
어, <laughs> 봐도.